리프팅의 모든 것 리모성형외과 대표원장 권영훈입니다. 안면거상 상담을 진행하면 많은 질문을 받게 되는데 그 중에서 흉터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면거상은 수술 범위가 중안면부와 목 부분 전체이기 때문에 절개선이 두피, 귀 앞, 귀 뒤, 헤어라인까지 깊게 형성되게 됩니다. 따라서 수술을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흉터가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면거상 수술 흉터가 적게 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관리하는 방법까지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흉터란 무엇인가 하면 상처가 아물고 남은 흔적을 뜻합니다. 즉, 우리가 수술을 하면 흉터라는 것은 반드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안면거상 흉터에서는 흉터를 적게 남기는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안면거상의 절개선을 최대한 가려서 흉터가 보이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안면거상의 절개 방법은 두피 안쪽으로 절개하는 방법과 두피의 경계선을 따라서 절개하는 방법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두피 안쪽으로 절개해서 잘리는 피부 때문에 구렛나루가 조금은 짧아지는 단점이 있지만 흉터 자체가 완전히 가려지기 때문에 구렛나루가 긴 환자에게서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다만 남자분들처럼 구렛나루 자체가 짧거나 아니면 이전에 안면거상 수술을 해서 구렛나루 자체가 짧아져 있는 경우에는 두피의 경계선을 따라서 절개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절개선은 귀의 앞쪽 절개인데 이 부분이 얼굴을 보면 가장 눈에 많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귀에서 튀어나온 이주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중심으로 앞으로 절개하는 게 이주의 전면 절개, 뒤쪽으로 절개하는 게 이주의 후면 절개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후면 절개를 진행하는 것이 귀 뒤쪽 흉터의 삼분의 일 정도를 가릴 수 있기 때문에 리모성형외과에서는 이주의 후면 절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귀의 뒤쪽과 헤어라인 절개선을 따라 수술을 진행하면 흉터가 가려지면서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광범위한 박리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리가 흉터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흉터는 조직이 아물 때 상처가 벌어지려는 힘이 존재하는데 이 힘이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서 흉터가 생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안면거상은 유지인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광범위한 박리를 동반하지 않으면 유지인대 자체가 끊어지지 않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이러면 조직이 벌어지면서 흉터가 과생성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입가 주변까지 유지인대를 모두 박리해주고 적절한 장력으로 근막과 피부를 봉합하는 것이 좋은 흉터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봉합을 진행할 때 세 개의 층을 모두 촘촘하게 봉합하는 기술입니다. 근막은 근막끼리, 진피는 진피끼리, 피부는 피부끼리 긴장 없이 봉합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이 주의 후면 절개를 통한 눈에 보이지 않는 절개선의 최소화, 유지 인대를 포함한 광범위한 박리, 수술 중 각 층의 삼중 봉합을 통해서 흉터를 최소화하게 되면 안면거상의 효과와 더불어 흉터도 좋아지게 되어 더욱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의사들이 최대한 흉터 조절을 위해 신경 쓰는 방법입니다. 환자분들도 흉터 관리에 있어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실밥을 풀고 이 주가 지난 후부터는 꾸준히 실리콘이 들어가 있는 흉터 연고를 하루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를 도포하는 것이 좋은 흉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흉터는 삼 개월 정도까지는 서서히 튀어오르고 붉어지고 울퉁불퉁하다가 삼에서 육 개월 뒤에는 튀어오름이 가라앉고 붉어짐이 하얀색으로 변하고 울퉁불퉁함도 줄어들면서 성숙한 흉터가 됩니다. 이때 진행된 사항을 보면서 한 달 정도에 한 번씩 필요하면 레이저나 흉터 치료 주사를 하면 훨씬 더 좋은 흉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흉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수술 전에는 흉터에 대한 걱정을 심하게 하시는데 수술 받고는 만족스러운 결과와 생각보다는 눈에 크게 띄지 않는 흉터로 인해서 걱정이 덜해졌다고 또 신경도 거의 안 쓰신다고 말씀을 많이 주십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안면거상 흉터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었길 바랍니다. 리모성형외과 대표원장 권영훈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